오케이. 달려! 너도! <laughs> 그 다음 도둑. 원래? 왜 도둑이 한 번 더 있지? 내가 연달아 두 번 적었나 보구나. 도둑의 외침. <laughs> 아, 근데 이번 판엔 나 말고도 어그로가 많아가지고 내가 어그로를 끌 수 있을까? 아, 순서에 도둑이 두 개였었어요? 처음부터? 왜 못 봤지? 원래 한 개씩만 넣어두는데. 근데 주사위 1528 보상은 거의 그냥 주는 거라서. 와, 붉은 성당 잘 나온다. 게임만 해도 받을 수 있어요. 11월 때까지니까 충분할걸? 랭크 아까 5tier 그냥 별 하나 찍고 멈췄어. 여기 인성 좀 뚫어주자. 1528 보상이 저 뭐냐, 포워드 스킨 검색. 조커다, 조커. 다들 아주 그냥 어그로 끌 생각이 충만하구만. <laughs> 왔다 나한테. 뱀뱀뱀. 어! <laughs> 안녕.
여기가 그 유명한 인성존이라고 친구. 나와 함께 여기를 돌아보지 않을래? <laughs> 띠용. <laughs> 아니 부품이라도 얻고 오지 뭐하는겨? 6, 5, 4, 3, 2, 1. <laughs> 와, 평생 나랑 돌게? 여기서? 우와, 걸렸다. <laughs> 이제 포워드가 와서 부딪히면 대박. <laughs> 다시 시작이라고. <laughs> <laughs> 포기했어. 이거 해독기 후딱 돌리고 치료받읍시다. <laughs> 악마를 보았다. 심지어 마술사라서 저거 마술사가 분신만 잘 쓰면 조커 능력 못 쓸걸 저거? 진작 빠지지. 조커가 드디어 잡았다 이놈하고 이제 했는데 포워드가 나와버린 거지 거기서. 치료 치료. Thank you. 아까 근데 포워드가 잘 살렸어. 업보가 쌓여가고 있다. <laughs> 큰일 났다. 이제 조커 돌진이 나왔기 때문에 상작강 다른 거 해줘야 돼요. 이건 뭐야?
뭐야, 상작강을 다 했네 벌써? 후레쉬고. 뚜루뚜. 여기도 미리 까요. 여기도 인성존 작업해주고. 여기 해독기 아직 안 돌아갔거든? 애들 지금 저거 살리는 동안 난 여기 해독 해주면 돼. 자, 80% 채워두고 하나, 둘. J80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저건 이제 도둑 포워드가 알아서 치료해야지. 살리거나. 포워드가 갔죠 지금? 아, 근데 마술 바로 누워버리네. 저건 이제 포워드가 또 알아서 한번 살려줄 거야, 들 때. 이거 지금 도둑이 하나 거의 돌렸고, 내가 이거 99%까지 돌려준 다음에 마술사 살릴 때 한번 이제 아드각 노려주면은 할만할 듯? 오늘 연합사냥 감시자요? 네, 알겠습니다. 좀 이따 10시에 하죠 뭐. 어? 뭐야, 도둑은 왜 잡혔어? 어? 마술사 구사일생? 아니구나. 포워드가 살렸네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이거 99%까지만 딱 맞춰두면 할만해요. 아, 뭐야, 10시 넘었어요 벌써? 어, 그러네. 와, 도둑도 살렸어. 저거 박치기로. <laughs> 와, 저거 진짜 할맛 안 나겠다. 포워드가 잘하는데 이번에? 잘 도와준다. 이거는 빨리 돌려버려야 돼. 또 살렸어. <laughs> 포워드 계속 박치기로 살려. 진짜 개짜증나겠다. 조커 접겠는데? 야, 튀어. 옆에서 외침. <laughs> 대신 맞아주기. 얘 왜 능력을 안 쓰지? 포워드 한 대만 맞아주라. 오케이. 왜 돌진을 안 써, 쟤? <laughs> 포워드 쫓아가는 거 봐, 빡쳐가지고. 유후.
돌진각이 아름답지 않니? 절대 돌진 안 쓰네. 치료해주자 이거. 저거 심지어 판자 판정도 좋아가지고. 띠용 따라리 데리라라라리. 달려 인성전으로. 가만. 저거 보스는 아니야 이거. 지금 성깔 있는데. <laughs> 여기서 치료받자. 돌진을 너무 아끼는데? 치료부터 빨리. 오케이. 와, 진짜 정신 하나도 없다 여기. 야, 빨리 돌려. 이때 아드 터지면 쟤 멘탈 나갈 거야. 빨리 도망가 이제. 마술사 능력 써줘. <laughs> 진짜 이게 게임이야. <laughs> 아, 저거 <laughs> 이게 진짜 학교 폭력이지. 아! <laughs> 이거 이제 들면 포워드가 또 받고 그런다? 이거 빨리 구사일생 각 보자 한번. 아드 터질 것 같은데? 아드? 그케이! <laughs> 와, 역겹. 지혜신이 팔로우 감사합니다. 저거 지금 수확하고 있거든? 유종의 미를 거두고 있거든 지금. 저거 안 드네? 왜 안 들지? 혈압 최대로 치료해주자. 야, 치료해줘. 저거 지금 포워드 그거 아직 있을텐데? 구사일생.
이거 이제 만유 끝나게만 살짝 기다렸다가 문 열면 되거든. 오케이, 도둑 지금 구사일생이지. 조커 열었고 문 열고. 오케이. 저기 어그로거든? 바로 살려 이거. 가자! <laughs> 와, 진짜 극악이다 극악. 요! 야, 너네 뭐해 다 개판이네. 아무리 그래도 저건 좀 아닌데? 야, 아무리 그래도 그건 좀 아니지 않냐? 아, 맞아. 랭겜 막판이라고 미쳤네 저거. <gasps> 야, 잠깐만, 다 누웠어. 이건 아닌데? 야! <laughs> 다 미쳤냐? 와, 조커 이걸 싱글벙글 한다고? 잠깐만. 힐량 제일 빠른 애부터 치료해줘야 돼. 마술사는 구사일생 있을 거거든? 오케이. 달려! 너도! <laughs> 그래, 문 열어. 빨리. 오케이, 문 열고. 너도! 달려! <laughs> 다시 제3차전. <laughs> 조커 멍 때리는 거 봐. <laughs> 이거 돌진은 내가 맞아줘야지. 어우, 뭐야, 못 때렸네 그 와중에. 이거 그냥 치료하고 나가면 돼 이제. 평타는 무조건 내가 맞아줘야 되고. 오케이. 와, 진짜 극악이다 극악. <laughs> 이거 내가 맞아줘야 돼. 오케이. 야, 나가 이제 다. 다 가자. <laughs> 빨리야 빨리. 오케이, GG. <laughs> <laughs> 와, 씨, 미쳤다. <laughs> 와, 씨. 이거 다 솔큐라는 게 대단한 거 아니야? <laughs>